안녕하세요. 한부장TV 한부장입니다. 오늘은 연휴 첫날이고요. 그리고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흔하게 없는, 오지 않는 그 황금 연휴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시는지 궁금하고요. 얘기를 들어보니 국내선 항공이나 각 지역 관광지마다 예약률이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외출이 좀 쉽지 않았죠. 덕분에 이번 연휴에는 많은 분들이 여행을 가거나 여행을 가지 못하시더라도 가까운 곳 관광지 정도는 한 번씩 다녀오실 것 같아요. 여전히 코로나가 마무리된 건 아니니까요. 항상 건강 유념하시면서 사회적 거리 유지하시면서 그렇게 안전하게 편안한 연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부장TV에서 준비한 간단한 안주는 어묵이고요. 대림선인가에서 나온 어묵인데요. 양이 제법 많습니다. 제가 지금 그릇에 담은 어묵이 기존 양의 한 반 정도 되는 양이고요. 양이 좀 많으신 분들은 다 끓이셔도 되는데 굉장히 어묵이 많이 불기 때문에 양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술은 진로 이지백 준비했고요. 먼저 한잔 하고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혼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 한잔 하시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해 볼 주제는 다소 무거운 주제인데요. 바로 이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요즘에는 이혼이 예전처럼 그렇게 이슈 거리조차 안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이혼의 아픔을 겪고 살아가는 직장인들, 특히 직장인들에게는 하나의 커다란 삶의 무게입니다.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에도 겉으로는 드러내지 못하지만 이혼한 직원들이 꽤 있는데요. 아이들을 혼자 키우거나 아니면 어른들한테 맡기고 직장생활을 하는 직원들이 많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고학년 아니면 중학교 이상만 돼도 훨씬 좀 수월한데, 어린 아이들, 아직 어린 아이들을 키우는 경우에는 직장 생활도 힘들고 가정에서도 또 그만큼 이제 피로감이 크겠죠. 그래서 그 친구들 보면은 굉장히 고민이 많고 또 고생도 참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이혼한 게 뭐 커다란 흠이 되냐. 요즘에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쓴다. 또는 다시 새롭게 시작하면 된다. 등등 너무 쉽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살아가는 그들에게는 전혀 그렇지가 않죠. 사실 어떤 이유로든 이혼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후에 펼쳐지는 현실은 예전만큼은 아니겠지만 아직까지 크게 개선된 사항은 없습니다. 그다지 없어요. 특히 남자 혼자서 아이를 키운다는 것, 또 상대적으로 여자 혼자서 아이를 키운다는 것, 그게 생각하시면 쉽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삶을 버겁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자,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일반인도 그렇지만 직장인들에게 이혼은 참 많은 아픔, 그 다음에 많은 고민과 번뇌를 안겨줄 수 있는 조건입니다. 많은 생각들을 하셨겠지만 혹시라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잔하시죠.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정말 비겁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혼을 마음먹었다면 차라리 아이가 없었을 때 하시라고 권유드리는 건 아니고요. 아이가 없을 때 그때 차라리 결정을 빨리 내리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뒤에 따라오는 현실을 생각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혼은 어른들한테는 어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죠. 근데 아이들에게는 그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어느 쪽이든 한쪽으로 따라가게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정서적, 그 다음에 심리적 불안감들이 아주 큽니다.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제가 저희 회사 동료, 그들과 뭐 진지하게 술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들어보고 했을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아이들이 어떤 심리, 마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못될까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희 회사 직원 중에 그런 친구의 말을 인용해 보면 뭐 어떤 이유든 뭐 둘이 안 좋아서 이혼을 한 거니까요. 이혼 후에 처음에는 굉장히 홀가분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극한 상황까지 어떤 뭐 정신 상태가 서로 이제 부딪혔겠죠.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그래서 뭐 그것이 어쨌든 이혼이라는 것으로 해결이 됐으니까 잠시 동안에 이제 홀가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심리적으로 계속 안정이 안 되고 불안하고 뭐 걱정이나 근심은 뭐 이혼 전보다 더 이제 많아지기 시작하고 또 뭐 그런 거잖아요. 뭐 새로 시작하려고 맘만 먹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처음 결혼을 하거나 처음 만나서 결혼하시는 분들보다 몇 배는 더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게 이렇게 정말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내면에는 항상 불안감이 있잖아요. 또 다시 실패하면 어떡하지? 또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런 것이 깔려 있다 보니까 내면에 이 사람들을 대하기가 참 많이 힘들게 되는 거죠. 사람도 많이 가리게 되고요.
여러분도 주위에서 그런 말씀 많이 들었을 텐데요. 누구누구는 이혼하고 나서 또 재혼해서 잘 산다더라, 좋은 사람 만났다더라, 아이들도 좋아한다고 하더라 등등 이제 등등 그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도 있겠죠. 많은 <clears throat> 사람들 중에 그런 분이 없진 않을 테니까요. 근데 제가 직접 주위에서 본 가까운 친구들의 상황은 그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더라고요. 결혼이라는 게 다 생각하고 계시겠지만 전혀 다른 시간을 살아왔던 두 사람이 만나서 오랜 시간 동안 가까워지는 연습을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혼했다고 해서 가까워진 것이 아니고 결혼 전에 연인이었다고 해서 가까워진 것이 아니라 결혼 생활을 해나가면서 가까워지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저는 결혼이라는 거는 항상 가까워지는 연습을 하는 연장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긴 시간을 다시 또 반복을 하기에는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웬만한 어떤 조건이나 어떤 웬만한 사람과는 관계를 이어가기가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지는 거죠. 자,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뭐든지 새로 다시 해야 된다는 것만큼 복잡하고 힘든 게 없습니다. 결혼도 마찬가지고요. 자, 한잔 하시죠. 이혼이 남녀든 서로에게 좋은 글씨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당사자들에게는 마음속에 좋은 글씨가 될 수도 있다는 것, 여러분 그런 건 좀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실제로 인식의 변화가 많이 됐다고 하더라도 요즘에도 이혼에 관한 사회적 인식은 여전히 안 좋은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덜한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선입견이 더 강하게 있습니다.
그 내막을 일반 사람들은 모르죠. 그래서 어떤 선입견을 갖고 그 여자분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들을 수군덕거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분은 어떻게든 그분 귀에도 들어갈 테니까요. 그런 거 가지고 상처를 많이 받고, 또 여전히 이제 남자보다는 여자 쪽이 이혼을 하면 힘든 이유가 아무래도 경제적인 문제가 크죠. 남녀 임금 격차가 많이 줄어가고는 있다고는 하지만 여자 혼자서 애 하나 혹은 둘을 급여를 받아서 키운다는 것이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사실은. 어딘가에서 지원을 받으면 모를까. 근데 그거조차 없고, 양육비 같은 경우에도 어떤 방송이나 이런 데 나오는 것보다는 훨씬 양육비를 정기적으로 지급을 하는 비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더라고요. 법적으로 어떻게 한다고 하는데, 근데 안 주면은 그만인 것처럼 그런 상황들도 꽤 있더라고요. 하여튼 오늘 주제가 참 무거웠는데요. 아무리 금슬 좋고 사이좋은 부부라고 하더라도 어떤 이유로든 한 번쯤은 부딪히게 되고, 그래서 이혼을 생각할 수 있어요. 평생을 같이 해야 되는 상황에서 갈등이나 싸움이 없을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대부분의 부부들이 그런 고비를 넘기고 비로소 진정한 부부로 거듭나는 거죠. 정말 커다란 결격사유가 없다면, 그리고 아이들이 있다면 조금 더, 한 번 더 깊게 생각을 하고 고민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도 그런 생각이 혹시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요. 사실 어떤 부부든지 살아가면서 남들보다 잘 살고 잘 먹고 잘 벌고 하는 그런 절대적인 삶의 묘안 같은 거는 없어요. 다 각자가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죠. 결혼하고 결혼 10년 이상, 20년, 30년 차가 되면 사실 부부라는 이름도 중요하겠지만 서로 친구가 되는 거죠. 같이 함께 그 오랜 시간 동안 삶을 일궈온 진정하고 소중한 친구가 되는 겁니다. 자, 막잔 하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까지 말씀드린 주제에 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충분히, 충분히 생각하시고 검토하시고, 특히 아이들이 있다고 하면 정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고민을 좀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한잔하시죠. 네, 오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남은 연휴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